그림과 같이 1보다 큰 두 실수 AK에 대하여 직선 y는 k가 두 곡선 2 로그 ax 플러스 k, 그 다음에 y는 a의 x 마이너스 k 제곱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 하자. 일단 좌표를 구하게 되면은, 자, a 좌표를 구하려면은 2 로그 a의 x 플러스 k는 k가 되면 되겠죠. 그죠? K가 되고, 이제 x 좌표 나오네. 이렇게 되면은 0이고, 이때는 x는 1이 되면 되네. 여기가 1이 되면 되고, a 좌표는 1, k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는 k는 이거죠. A의 x 마이너스 k 제곱이 되고, x 마이너스 k는 로그 a의 k가 되는 거고, x는 로그 a의 k 플러스 k가 됩니다. 그 b 좌표는 로그 a의 k 플러스 k, k가 됩니다. 그 다음 d 좌표 같은 경우에는 k, a의, 자, k를 넣으면은 0 제곱이 되고, 그러면 k, 1이 되겠죠. 그럼 c 좌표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k, k, 여기에 이제 k를 대입해야 되니까 2 로그 a의 k 되고 플러스 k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필요한 좌표는 다 구했습니다. 자, 이제 좌표를 다 구했고, 자, 봅시다. AB 곱하기 CD는 85. AB 곱하기 CD죠. 자, 이렇게 되고, AB 곱하기 CD는 AB 길이. 자, 이렇게 여기서 이거 빼면 되죠. 로그 A의 K 플러스 K 마이너스 1 곱하기 CD. CD는 요거 보이죠? 요거 2 로그 A의 K 플러스 K 마이너스 1 하면 되죠. 마이너스 1. 이것이 85가 되고, 삼각형 CAD의 넓이, 삼각형 CAD는 2분의 1 곱하기, 자, 이거, 자, 이거니까, 자, 높이 이거에 해당되는 거는 여기 보이죠? 여기 k-1이고 곱하기 CD 길이는, 자, 이거 동일하니까 2 로그 A의 K 플러스 K-1이 되고 이것이 35가 됩니다. 자, 다소 좀 복잡하니까 이거 좀 치환을 좀 하고 생각합시다. 자, 로그 A의 K 이런 게 좀 보이잖아요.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K-1이 보이죠? 이거 K-1 이런 거 보이잖아요. 그러므로 로그 A의 K를 알파로 두고 K-1을 베타로 두게 되면은, 자, 이거 먼저 알파 플러스 베타 곱하기 2알파 플러스 베타는 85가 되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 70으로 만든 다음에 K-1이 베타니까 베타 곱하기 똑같이 2알파 플러스 베타는 70이 됩니다. 자, 이렇게 나누게 되면은 이렇게 약분 처리되고 베타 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70분의 85니까 이러면 이거는 5, 1은 5, 7, 35, 5, 1은 5, 4, 20. 이제 이렇게 처리하면 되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14알파 플러스 14 베타는 17 베타가 되고, 이항하면은 3베타가 되죠. 3베타는 14알파, 베타는 3분의 14알파가 되죠. 자, 베타는 3분의 14알파를 여기에 대입합시다. 대입하면은 3분의 14 알파 곱하기 2알파 플러스 3분의 14 알파 이렇게 되죠. 는 70이 됩니다. 자, 3분의 14 알파 곱하기 이거는 3분의 6, 3분의 20 알파는 70이 되고, 그다음 뭐 10을 하나 나눠주고, 그 다음 7은 7, 2이 되고, 그러면 3분의 2의 제곱, 알파 제곱, 알파 제곱은 9분의 4, 4분의 9가 되네. 자, 알파는 하는데, 자, 알파 같은 경우에, 자, 이거잖아요. 그죠? 이 자체가 지금 로그 A의 K 0보다 크잖아요. 그죠? 지금 A 같은 경우에 밑이 1보다 큰 두 실수 A를 했으니까, 그죠? 그러면 양수가 되는 거지, 이게. 그렇죠? K도 양수고. 왜냐면 로그 A의 K 같은 경우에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1이고, 밑이 1보다 크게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고, K도 1보다 크댔잖아. 그럼 K가 여기 있게 되고, 자, 값이 양수가 되잖아요, 여기가. 그죠? 알파가 양수입니다. 그러므로 알파는 여기는 2분의 3이 됩니다. 자, 알파가 2분의 3이 되면은 알파 2분의 3을 여기 대입하면은 베타는 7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자, 베타는 k-1은 베타죠. 그죠? 그 k-1은 7이 되는 거고, k는 8이 됩니다. K는 8이 되면은 다시 이제 8 이제 가져와서 이게 로그 A 같은 경우에 A 적고, 그 다음에 K는 8이고, 자, 알파는 2분의 3. 이렇게 대입해서 A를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8은 A의 2분의 3제곱이 되고, 양변을 3분의 2제곱을 하게 되면은 8, 3분의 2제곱은 A가 되고, 8이 2의 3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럼 4가 되네. A는 4가 됩니다. 구하고자 하는 것은 A 플러스 K죠. A 플러스 K니까 A는 4가 되고 K는 8이 되죠. 4 플러스 8은 12가 됩니다.